바이오시밀러 관련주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전부터 삼성바이오로직스 쇼츠를 통해서 수차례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반도체 관련주를 살 시기가 아니고 바이오 관련주나 식품, 게임 관련주에 대해서 집중할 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어, 우선 엔비디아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어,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반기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무너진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종목을 타겟해서 열광하고 좋은 뉴스가 도배되는 시점에 그러한 종목들이 붕괴되는 원리인데요. 엔비디아가 미래 성장에도 이미 선 반영이 끝났기 때문에 무너질 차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폭락이 오고 사람들이 엔비디아가 미래에 성장할 건데 지금이 굉장히 싸다, 지금이 기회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저가 매수세가 몰릴 수밖에 없고 그러한 자금들이 또 반등을 일으키는 건데요. 이게 진짜 전 고점을 뚫고 넘어갈 수 있는 반등인지 아니면 하향 방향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하락하고 반등하는 것인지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부터는 반도체 관련주들은 끝날 시기가 오고 있다는 거죠. 하반기에 대장주가 새롭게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종목에 자금들이 몰리고 그 자금들이 고이게 되면 다른 종목들이 올라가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증권가에서는 돈을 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종목을 거대하게 올려놓고 그 자금들이 빠져나오게끔 해서 다른 종목을 사게끔 유도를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그런 식으로 돈을 버는데요. 이제 우선 알테오젠이 현재 상황에서는 대장주이고요. 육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하면서 역대 신고가를 찍었는데요. 바이오 관련주들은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HLB에 대해서는 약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단기 급등을 했고 이제 시간적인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HLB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HLB 간암 일 차 요법 에프디에이 재도전은 구월. 구월에 이제 재심사 서류를 제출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이슈가 지금은 칠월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장에 거대한 이슈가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이 폭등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HLB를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HLB와 항서제약이 개발 중인 간암 일 차 치료제 병용요법이 지난 오월 에프디에이 허가 불발로 일단락된 가운데 회사는 구월 재도전에 나서겠다고 밝혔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HLB 측이 밝힌 예상 엔디에이 재도전 시점은 오는 구월로 씨알엘에 따른 보완사항이 클래스 원이라면 이 개월 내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클래스 투라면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내에 승인 여부가 결정될 전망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본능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클래스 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저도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다만 예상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 투라고 생각을 하면 적어도 실망을 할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HLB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게 나쁘다라고만 할 수는 없고요. 올라가는데 불필요한 개인들이 나가고 있잖아요. 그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시세에 반영되기 때문에 나갔던 사람들은 결국에 다시 돌아오는 법칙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으로만 봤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 시간이 지나야 다시 폭등할 수 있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지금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도 이십일 퍼센트 폭등했고요. 이 종목도 이제 고가 대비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제 생각에는 하반기에 제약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은 삼양식품인데요. 삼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식품 관련주 관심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가 영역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렸고요. 삼양식품은 하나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의 방향성에 따라서 식품 관련주들이 폭등할 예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 삼양식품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입증이 된 상승이다. 그러니까 진짜 상승이죠. 불닭볶음면으로 일조 원 매출을 돌파한 삼양식품이 K라면 해외 사업을 확대하며 대규모의 인재 영입에 나서고 있다. 삼양식품은 올 하반기에도 미국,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 네 개 현지 판매 법인을 중심으로 유통망 확대에 집중할 계획이다. 삼양식품은 올 일 분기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인 불닭볶음면의 미국 월마트 입점률을 추가로 높이고 코스트코 등 다른 미국 대형 유통 채널에도 입점할 계획이다. 영국, 독일 등 다른 유럽 국가 진출을 시도하는 한편 중동 지역도 적극 공략할 예정이다. 삼양식품은 해외 수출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내년 상반기 완공할 경남 밀양 이 공장 외에도 해외 본토에 공장을 설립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다. 어, 그 다음으로 메디톡스죠. 재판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상승 랠리를 타고 있습니다. 십이만 육천팔백 원에서 십팔만 칠천 원으로 단기 급등을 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전부터 삼성바이오로직스 쇼츠를 통해서 수차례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반도체 관련주를 살 시기가 아니고 바이오 관련주나 식품, 게임 관련주에 대해서 집중할 시기입니다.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상반기 매출 이조 첫 돌파, 연매출 사조 시대 연다. 매출 삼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창립 이래 처음으로 상반기 매출액 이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대규모 수주에 기반한 사공장의 가동률 증가와 바이오시밀러 품목 허가에 따른 milestone 수령 덕분이다. 올해 상반기에만 지난해 수주 실적의 칠십 퍼센트를 돌파하는 등 역대 최대 수주 성적도 기대된다. 이에 따라 국내 제약바이오 사상 첫 사조 원 시대도 열 것으로 전망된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폭등할 예정이라는 신호탄이죠. 그래서 매출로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바이오 기업들도 관심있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